면 <목소리나> 내가 네 그래 안정감 생기고 어... 생각했는데 어, 그런 거 같아. 안정감 생기는 거 같아. 아, 지금, 지금 하고 <웃음> 있으면 <laughs> 게 <그게 좀 웃음> <laughs> 이제 학 이제 생니까 같이 하자. 니다 <laughs>

대이다 이거. 어서 <목소리도> 근데 머리에 이거 뭐야? 너무 귀엽다. 뒤통수, 뒤통수 한 대만. <laughs> 이거 그냥, 너무 귀엽네? 방송 끝나면 뒤통수 한 대만 때려봐야 돼. 원윤아! 사랑해! 원윤이!